R&D 빅데이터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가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셨나요? 와, R&D 데이터가 진짜 많네요. 또 하나의 꿀팁, KEIT가 제공하는 공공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srome 서포터즈 김재민입니다. srome 서포터즈는 연구자분들이 srome을 활용해 R&D를 더 쉽고 효율적으로 참여하실 수 있도록 srome의 다양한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srome 어디까지 써봤니? 오늘 소개해드릴 서비스는 맞춤형 데이터 출력입니다. 여러분, 기술 시장을 분석할 때 지능형 심층 분석 서비스가 큰 도움이 되셨죠? 열 개의 코드를 기반으로 다양한 그래프와 상세한 분석 리포트를 제공하는 지능형 심층 분석, 맞춤형 데이터 출력은 바로 이 지능형 심층 분석에 사용된 원본 데이터를 그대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특허, 무역, 산업 리포트에 사용된 데이터를 원본 그대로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아 직접 분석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라니 기대가 정말 많이 되시죠? 맞춤형 데이터 출력 서비스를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지능형 심층 분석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특허, 무역, 산업 데이터를 엑셀 형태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맞춤형 데이터 출력. 다운로드를 받기 위해 먼저 지능형 심층 분석 리포트 조회 화면으로 이동해야겠죠? 이렇게 분석이 필요한 내용을 입력하고 분석 버튼을 클릭하면 특허, 무역, 산업 보고서가 생성되고 각각의 보고서 화면으로 이동하면 추천 코드 하단에서 데이터 다운로드 신청 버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클릭해 볼게요. 이렇게 다운로드가 요청되었다고 안내가 나오고 신청이 완료되면 srome이 데이터를 준비합니다. 완성된 원본 데이터는 다음날까지 만들어져서 가입한 이메일로도 발송이 되고 자가분석 지원 메뉴에서 직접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어요. 제가 미리 신청해 놓은 원본 데이터를 직접 다운로드 받아볼게요. srome 상단 메뉴에서 자가분석 지원, 맞춤형 데이터 출력으로 이동하면 이렇게 신청한 원본 데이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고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으면 이렇게 엑셀 파일 형태로 데이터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한 데이터가 빼곡하게 잘 정리되어 있죠? 원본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해요. 예를 들어 원본 데이터에서 필요한 데이터만 제공하여 활용하실 수도 있고 R이나 파이썬 같은 분석 도구를 활용해 더 심도 있는 분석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시각화 도구를 이용해 그래프나 차트를 만드는 것도 가능하겠네요. 자, 여기서 또 하나의 꿀팁! 자가분석 지원에서 KEIT 개방 데이터 메뉴에 들어가면 KEIT에서 제공하는 공공 데이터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데이터를 클릭하면 해당 데이터를 직접 활용할 수 있는 공공 데이터 포털로 연결해 주네요. srome의 다양한 서비스를 구석구석 살펴보는 srome 어디까지 써봤니? 오늘 소개해드린 맞춤형 데이터 출력 서비스 어떠셨나요? KEIT가 제공하는 R&D 빅데이터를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맞춤형 데이터 출력, 국가 R&D 빅데이터 분석이 더 쉽고 강력해지겠네요. 산업기술 R&D 디지털 플랫폼 srome은 사억 건이 넘는 R&D 빅데이터를 더 쉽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srome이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가 궁금하시다면 채널의 다른 영상들도 참고해주세요.
srome 어디까지 써봤니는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알앤디는 srome.